어떻게 이렇게 특별한 인간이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는지 매번 놀라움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네, 바로 가수 황영웅이죠. 이 대한민국의 트로트의 보석은 이천십구 년 미스터트롯 서바이벌 대회로 폭발적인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소속사 피씨뮤직 컴퍼니도 무시무시한 성장세를 보였어요. 물고기 뮤직 컴퍼니가 대형 엔터테인먼트사로 성장한 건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황영웅의 힘 덕분입니다. 아, 황영웅. 그의 목소리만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마법 같은 능력을 가진 사람. 피씨뮤직 컴퍼니가 오늘날의 위치에 있을 수 있는 건 이 놀라운 가수 황영웅 때문이죠. 그의 노래, 그의 행동 하나하나에서 묻어나는 순수함과 열정으로 피씨뮤직 컴퍼니는 그저 회사가 아니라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신정훈 대표도 가수 황영웅을 만나게 된 것에 대해 행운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부동산 업계의 소문에 따르면 신정훈 대표와 황영웅은 이태원에서 빌라를 함께 구입했다고 하네요. 이는 그들의 긴밀한 관계를 잘 나타내주는 사례입니다. 신정훈 대표는 이태원의 단독주택을 매입했고 황영웅은 신정훈 대표에게 집값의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을 빌려주었습니다. 이것이 두 사람의 놀라운 신뢰와 친목을 잘 보여주는 순간이죠. 물론 황영웅의 영향력은 그의 무대 위에서만 끝나지 않습니다. 황영웅 엔젤이라 불리는 그의 팬클럽은 경기도 고양시에서 연탄 나눔 봉사활동에 동참하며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앤스타 엔젤엠스타를 통해 지난 일월 한 달간 주거 취약계층에게 연탄을 나눠 황영웅 엔젤은 그의 선한 영향력을 뽐냈습니다. 이는 황영웅의 뛰어난 인성과 그를 사랑하는 팬들의 따뜻한 마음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잠깐, 미국, 일본, 중국을 비롯한 해외 팬들까지 황영웅의 팔레트는 정말로 넓습니다. 글로벌 스타답게 그의 팬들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를 응원하며 뜻깊은 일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황영웅 엔젤의 연탄 이천 장은 어르신들이 남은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게 도와주며 이 역시 황영웅과 그의 팬클럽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순간입니다. 이렇게 봐도 황영웅은 그저 가수라는 칭호로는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인간입니다. 그는 소속사, 팬클럽, 사회적 약자까지 그 영향력으로 따뜻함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놀라운 가수 황영웅을 계속해서 응원하고 사랑해야만 합니다. 황영웅과 그의 팬들, 그리고 피씨뮤직 컴퍼니가 앞으로도 우리에게 행복과 감동을 주기를 기대합니다.